박서지훈입니다. 혹시 매일 아무렇지 않게 반복하고 있는 어떤 노년 습관이 다른 사람들에겐 매우 불편하고 민망하게 비춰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생각해보세요. 가족들이 서로 눈빛을 주고받고 손주들이 갑자기 다른 약속을 만들고 당신이 방에 들어오면 대화가 흐지부지 끝나는 느낌. 이 모든 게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당신이 모르게 반복하고 있는 특정 행동 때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망치고 사회적 존엄성을 무너뜨리는 노년기 여섯 가지 민망한 습관을 알려드리고 그것을 지금 당장 고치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까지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육십칠 세의 은퇴한 회계사 이정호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최근 친구들이 연락을 피하고 손주들이 저녁 약속을 자꾸 미루는 이유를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열두 살 손자가 저녁 식사 중 실수로 휴대폰 녹음을 켜놓았고 정호 어르신은 그걸 나중에 듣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같은 이야기를 여러 번 반복하고 끊임없이 불평을 늘어놓고 주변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드는 습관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은 정호 어르신에게 큰 자각을 안겨주었고 그는 즉시 습관을 고치기 시작했습니다. 불과 몇 주 만에 가족들과의 관계가 눈에 띄게 회복됐습니다. 혹시 당신도 정호 어르신처럼 사람들을 모르게 멀어지게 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첫 번째 습관, 같은 이야기, 반복과 오래된 표현들. 첫 번째 민망한 습관은 똑같은 이야기를 자꾸 반복하거나 시대에 뒤떨어진 표현을 자주 사용하는 것입니다. 혹시 누군가 당신 이야기를 들으며 눈빛이 멍해지는 걸 느껴보신 적 있나요? 그건 예의상 고개를 끄덕이는 것이지 집중해서 듣고 있는 게 아닐 수 있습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교의 신경심리학자들은 나이가 들수록 뇌의 기억 통합 기능이 달라진다고 설명합니다. 과거의 오래된 기억을 더 쉽게 꺼내게 되기 때문에 본인도 모르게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게 되는 것이죠. 문제는 이 습관이 지적되기보다는 조용히 회피된다는 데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문제를 직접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냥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칠십삼 세의 은퇴교사 김영숙 씨는 매번 모임에서 같은 다섯 가지 이야기를 반복했는데 주변 친구들이 전화를 피하고 주말 점심 모임도 자신만 빼고 따로 계속되고 있었다는 사실을 나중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손자 재훈 군이 은근히 그녀가 옐로스톤 여행 이야기를 몇 번이나 말하는지 영상으로 보여주었을 때 무려 다섯 명에게 일곱 번이나 이야기했던 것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지금 바로 해야 할 해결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작은 수첩이나 휴대폰에 이야기 기록장을 만드세요. 누구에게 어떤 얘기를 했는지 짧게 메모하면 반복을 줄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정보 규칙을 실천하세요. 예전 이야기를 할 때는 반드시 최근 일주일 내 있었던 새로운 이야기 하나도 함께 말해야 합니다. 오늘 지금 믿을 수 있는 가족에게 물어보세요. 혹시 나 같은 이야기 자주 하는 편인가요? 이 잠깐의 민망함이 오랜 사회적 고립보다 훨씬 낫습니다. 두 번째 습관, 위생관리, 소홀과 외모 변화 무시. 혹시 당신도 모르게 위생 문제로 사람들에게 거부감을 주고 있다면요. 이 두 번째 민망한 습관은 아마 가장 부끄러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보고 느끼지만 아무도 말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미국 노인의학회에 따르면 육십 세 이후에는 후각과 시각이 현저히 떨어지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콜롬비아 메디컬 센터의 센서리 연구소장 로렌스 천 박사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육십오 세가 되면 평균적으로 후각 수용체의 약 오십 퍼센트가 기능을 잃습니다. 이 수치는 해마다 더 떨어집니다. 이 생물학적 변화는 자신이 체취가 있거나 옷에 음식물이 묻었어도 전혀 인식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다른 사람에겐 분명히 보이고 느껴지는데 본인은 모르는 거죠. 칠십팔 세의 과부 박상호 어르신도 그런 경우였습니다. 손자들이 안기지 않으려고 하고 점점 멀리 떨어져 앉는 걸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며느리 민정 씨는 몇 달 동안 고민 끝에 그가 모르게 사진을 찍어 조용히 보여주었습니다. 사진에는 얼룩이 남은 셔츠 정돈되지 않은 머리카락 흐트러진 외모가 그대로 담겨 있었고 박 어르신은 전혀 몰랐습니다. 아내가 세상을 떠난 후 본인의 변화에 더 이상 민감하지 않았던 겁니다. 이 자각은 매우 아프지만 동시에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제 일상 존엄 체크리스트를 반드시 시작하세요. 휴대폰에 매일 반복되는 알람을 설정하고 이름을 이렇게 붙이세요. 존엄 점검. 하루 삼 분 옷에 얼룩은 없는지, 핏이 어울리는지, 너무 오래된 스타일은 아닌지 점검하세요. 이번 주 내에 주치의에게 꼭 여쭤보세요. 나의 감각 저하가 시작되었는지, 입욕 빈도나 위생 제품을 바꿔야 하는지를요. 욕실과 침실에 작은 메모를 붙이세요.
오늘도 깔끔하게 내 모습은 내가 책임집니다. 같은 문구도 좋습니다. 단기 기억이 약해질수록 이런 시각적 자극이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존엄 파트너를 정하세요. 믿을 수 있는 누군가가 나의 위생이나 외모에 문제가 생겼을 때 조용히 말해줄 수 있도록 부탁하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혹시 다른 사람에게 조용한 민망함을 주고 있다면요. 하루만 더 미루는 게 과연 괜찮을까요? 세 번째 습관, 과도한 불평과 부정적인 말투. 혹시 요즘 자주 이런 말들을 하고 계신가요? 요즘 세상은 엉망이야. 예전이 훨씬 나았지. 이젠 뭐 해봐야 소용없어. 이런 말투 주변 사람들이 속으로 어떻게 느끼고 있을까요? 사실은 아무 말 없이 점점 멀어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버드 대학교 심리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지속적인 불평은 뇌 구조 자체를 바꾸며 부정적인 사고가 중독처럼 강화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노년기의 사회적 고립을 가장 강력하게 예측하는 요인은 신체적 불편도 가족과의 거리도 아닌 바로 지속적인 부정적 태도였습니다. 사람들은 나이 들어 몸이 불편해지는 건 이해합니다. 하지만 불평만 가득한 대화는 가장 사랑하는 가족들조차 서서히 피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칠십일 세에 은퇴한 집배원 정기루 어르신은 예전엔 매주 열다섯 명의 가족들이 함께 저녁을 먹었지만 어느새 아내 한 분만 남게 되었습니다. 이유를 몰랐던 그는 아들이 몰래 녹음한 일상 대화를 듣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단 한 시간 동안 스물일곱 가지나 되는 불평을 쏟아내고 있었던 겁니다. 정치, 날씨, 식당 서비스, 작은 통증까지 모든 주제가 불만으로 가득했죠. 정일우 어르신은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가족들의 기피 대상이 되어 있었음을요. 그는 그렇게 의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대화 습관이 서서히 바뀌어간 것뿐이었습니다. 지금 당장 실천해야 할 긍정 회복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불평 카운터 법칙. 주머니에 동전 하나를 넣고 불평할 때마다 반대쪽 주머니로 옮기세요. 하루 끝에 옮긴 횟수를 세보면 내가 얼마나 자주 불평했는지 바로 체감할 수 있습니다. 삼 일 규칙. 한 가지 불만을 말하기 전 반드시 긍정적인 이야기 세 가지를 먼저 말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날씨 덥지라고 하기 전 손자랑 대화 나누니 기분 좋더라. 요즘 밥맛도 좀 살아난 것 같고 오늘 햇살도 좋네.
이런 식의 대화는 사람의 마음을 열게 만듭니다. 해결 중심 불평법. 불만을 말할 수밖에 없다면 반드시 해결책이나 대안을 함께 제시하거나 이런 이야기 들어도 괜찮겠어요? 아니면 다른 이야기 할까요? 라고 물어보세요. 이 한마디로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혹시 이대로 두면 잃게 될 관계가 하나라도 떠오르시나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내일로 미루기엔 소중한 인연이 너무 아깝지 않나요? 네 번째 습관. 경계 없는 말투와 사적인 이야기의 과도한 공유. 혹시 당신은 무심코 말한 한마디로 누군가를 불편하게 만들고 있진 않으신가요? 이 네 번째 민망한 습관은 아무도 말은 안 해주지만 모두가 느끼는 문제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의료정보 금전 문제, 부부관계처럼 지나치게 개인적인 이야기를 너무 자연스럽게 꺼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스탠퍼드 대학교 고령화 연구소의 신경학 연구에 따르면 전두엽의 사회적 필터링 기능이 나이가 들며 점점 약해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즉, 이건 성격 문제가 아니라 생물학적 변화입니다. 마이클 해리슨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육십오 세 이후엔 뇌의 사회적 경계 인식 회로가 약해지며 무의식적으로 지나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인지하고 나면 충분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육십오 세 이상 성인의 팔십이 퍼센트가 젊은 세대가 불편하게 느낄 수 있는 이야기를 정기적으로 공유하고 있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육십팔 세의 은퇴 간호사 유영자 씨는 자신의 딸이 왜 갑자기 손주들을 데리고 집에 오지 않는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알고 보니 그녀는 평소 아무렇지 않게 소화 문제, 내시경 경험, 남편과의 부부 생활 등 지나치게 개인적인 내용을 자주 말하고 있었던 겁니다. 결정적인 순간은 손녀의 생일 저녁 자리에서 대장 내시경 경험을 아주 자세히 묘사한 것이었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가족들의 문자 메시지를 나중에 딸이 보여주었고 영자 씨는 그제야 자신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불편하게 했는지 깨달았습니다. 지금부터 실천해야 할 이 초 멈춤 필터링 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초 규칙을 지키세요. 사적인 이야기를 하기 전 이 초만 멈추고 스스로에게 질문하세요.
내가 이 얘기를 남이 내게 한다면 기분이 어떨까? 상대방의 반응을 관찰하세요. 시선을 피하거나 휴대폰을 보는 사람, 대화를 바꾸려는 사람을 보면 그 주제는 그만해야 한다는 신호입니다. 안전한 대화 리스트를 만들어 보세요. 누구에게나 편안한 주제는 가벼운 시사, 좋았던 기억, 상대의 안부 묻기입니다. 반대로 건강 상세, 재정부부 이야기 등은 신중하게 선택해야 하는 주제입니다. 혹시 나도 모르게 누군가를 불편하게 하고 있다면요. 아직도 모르는 채 반복하고 있다면 지금 알아두는 것이 훨씬 낫지 않을까요? 다섯 번째 습관. 기술 거부와 변화에 대한 고집. 나는 스마트폰 안 써. 컴퓨터는 나랑 안 맞아. 이런 말을 자랑처럼 하고 계신가요? 하지만 이 다섯 번째 민망한 습관은 단순한 기계의 약한 성격이 아니라 당신을 가족들과 점점 더 멀어지게 만드는 결정적인 원인일 수 있습니다. 엠아이티 고령사회 연구소의 보고서에 따르면 기술 적응력은 세대 간 유대감과 깊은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사만다 윌슨 박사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기본적인 기술 사용이라도 배우려는 노력이 있는 어르신일수록 손주들과의 관계가 칠십사 퍼센트나 더 긍정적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다시 말해 모든 앱을 마스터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가족들이 쓰는 방식에 참여하려는 마음 자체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칠십오 세의 은퇴정비사 조규현 어르신은 고집스럽게 유선 전화만 고집하고 문자도 이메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손주들이 전화를 했지만 점점 아무도 연락하지 않게 되었죠. 딸이 이 문제를 이야기하자 그는 나를 좀 존중해라 며 고집을 부렸습니다. 하지만 손녀는 나중에 이렇게 털어놨습니다. 할아버지가 우리랑 연락하려는 의지가 없다고 느껴졌어요. 작은 노력조차 안 하니 결국 우리도 포기하게 됐어요. 이게 현실입니다. 고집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관심 없음으로 해석될 수 있다는 것. 지금 시작해야 할 하루 오 분 기술 적응 루틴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족들과 가장 쉽게 연결될 수 있는 기술 한 가지를 고르세요. 예를 들어 영상통화 문자 보내기, 카카오톡 사용법 중 하나만 집중하세요. 매일 오 분씩 하루 삼 회 연습 시간을 확보하세요. 길게 하기보다 꾸준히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가족에게 이렇게 말하세요.
내가 이걸 배우려고 하는 이유는 너희가 나에게 소중하기 때문이야. 이 한마디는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큰 감동을 줍니다. 그 말을 지금 문자로 보내면 가족들의 반응이 어떨까요? 기대되시지 않나요? 여섯 번째 습관. 목소리 볼륨 조절. 실패와 공간 인식 부조. 혹시 요즘 식당이나 병원 대기실에서 당신의 목소리가 너무 크다는 눈치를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이 마지막 민망한 습관은 가장 가까운 사람들조차 말을 꺼내기 어려운 문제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가장 당혹스러운 상황을 만드는 원인이기도 하죠. 왜 이렇게 크게 말하지? 좀 멀찍이 떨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아무도 직접 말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의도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국립노화연구소의 청각학자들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칠십 세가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고주파 청각이 크게 감소하기 때문에 본인도 모르게 목소리를 십오, 삼 더 크게 날게 됩니다. 문제는 이로 인해 타인의 반응을 감지하는 능력도 함께 둔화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자신의 목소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얼마나 거슬리는지조차 모르게 됩니다. 예를 들어 칠십칠 세의 은퇴사서 한명자 어르신은 자신이 공공장소에서 얼마나 시끄럽게 말하는지 몰랐습니다. 식당에서 가족들과 식사 중 손자가 몰래 촬영한 영상엔 옆 테이블 사람들이 인상을 찌푸리고 자리를 옮기거나 서로 눈치를 주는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죠. 그 영상을 보고 명자 어르신은 자신도 모르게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고 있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제부터 아래의 간단한 실천을 통해 볼륨 감각을 되찾으세요. 휴대폰에 소리 측정기 앱을 설치하거나 가족에게 설치를 부탁하세요. 일상 대화에서 목소리 크기를 직접 체크하며 연습하면 빠르게 감이 돌아옵니다. 가족과 사전 신호를 정하세요. 예를 들어 눈을 한번 감거나 손바닥을 펼치는 동작으로 볼륨이 너무 크다는 사인을 조용히 주고받을 수 있도록 하세요. 이번 주 안에 청력 검사를 예약하세요. 다음 달이 아닙니다. 바로 이번 주입니다. 치료하지 않은 청력 저하는 이 문제를 더욱 빠르게 악화시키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이 정말 용기 있는 분이라면 오늘 꼭 누군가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혹시 내 목소리 요즘 너무 크진 않나요? 이 작은 질문이 당신의 사회적 품격과 인간관계를 다시 세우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마무리 다시 존엄과 관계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여섯 가지 노년 습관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같은 이야기 반복, 개인 위생 소홀, 부정적인 말투, 사적인 이야기 과도하게 공유, 기술 거부, 볼륨 조절 실패. 이 습관들은 당신의 인격이나 능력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나이 들며 자연스럽게 생기는 생물학적 변화일 뿐입니다. 하지만 인식하고 나면 누구나 고칠 수 있습니다. 다시 처음 이야기했던 이정호 어르신을 기억하시나요? 이 여섯 가지를 실천한 지 단 삼 주 만에 그의 가족들과의 관계는 눈에 띄게 회복되었습니다. 당신도 충분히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위 습관 중에서 자신에게 해당되는 부분이 있다면 지금 댓글로 내가 가장 먼저 고치고 싶은 습관을 적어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존엄과 관계는 오늘의 작은 실천으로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지금 행동하세요.